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물이 외부로 나가는 곳을 잘 관리하면요, 재물이 집안에 쌓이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한수는 욕실에 이것이 있다면 당장 치우세요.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풍수원전에 기승풍즉산 계수즉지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살아있는 기운은요, 바람을 타면 흩어지고 물을 만나면 멈춘다는 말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물이 외부로 나가는 곳을 잘 관리하면요, 재물이 집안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가정에서 가장 많이 물을 사용하는 욕실을 어떻게 관리해야 우리 집에 재물이 찾아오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밤에는요, 욕실의 문을 닫아 놓아야 합니다. 물의 기온은 항상 차갑습니다. 낮에 해가 떠서 기온이 따뜻해지더라도 물의 찬 기운이 솟아납니다. 따라서 집안에 차가운 바람이 불고 가족의 건강을 해치는 흉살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는요, 대개 안방에 딸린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욕실에는 창문이 별도로 설치되지 않아서 습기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보통 욕실의 문을 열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활동하는 낮보다 잠을 자는 밤 사이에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재물운이 밤새도록 빠져나가게 됩니다. 재물은요, 벌어들인 것만큼 들어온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빠져나가기 가장 쉬운 장소는 바로 욕실입니다. 욕실에 있는 각종 배수구가 기가 빠져나가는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밤에 자녀들이 용변을 본 후에 변기 뚜껑을 닫고 욕실을 나와서는 반드시 문을 닫는 그런 습관을 들이도록 해야 합니다.
욕실 문이 늘 반쯤 열린 상태로 방치하면요, 돈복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세면대나 욕조, 화장실의 배수구는요, 반드시 덮개로 막아놔야 됩니다. 보통 욕실이 청결한 집은요, 재정적으로도 별다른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음습한 음기로 인해서 집주인의 숙면을 방해하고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안방의 기운은 따뜻하고 욕실의 온도가 차가우면요, 찬 기운이 대류작용을 일으켜서 안방에 찬바람을 불어넣게 됩니다. 따라서 집주인이 잠을 자는 동안 풍병에 시달리거나 악몽을 꾸는 등 숙면에 방해를 받습니다. 그 결과 피로가 누적되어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밤에는 안방에 달린 욕실문을 꼭 닫아놓고 생활해야 합니다. 다음은 욕실이나 화장실은요, 물이 바닥에 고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풍수에서 물은 곧 돈을 말합니다. 물은 흘러나가도 안 되지만 고여 있어도 안 됩니다. 집에 배수가 잘 안 돼 물이 고이면요, 재물을 모을 운수가 막히게 됩니다. 따라서 욕실이나 화장실은요, 물이 바닥에 고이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바닥을 건조하게 유지하면요, 가족들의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재물이 흘러나가지 않게 됩니다. 유럽의 주택들은요, 욕실에 배수구가 아예 없는 곳도 많습니다. 샤워 부스에만 배수구를 설치해서 욕실이 아예 물에 젖는 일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에게는요, 풍수보다는 건강에 관한 문제이겠지만 풍수 인테리어 측면에서 보면 집안에 재물이 모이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다음은 적절한 소품으로 욕실에 생기를 불어넣어야 합니다. 첫째, 욕실의 습기를 제거해야 됩니다. 욕실의 가장 큰 문제는 습기입니다. 욕실에 습기가 없도록 유지하기 위해서는 젖은 수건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욕실 세면대 또는 욕조 모서리 공간에 숯이나 기타 소품을 이용해서 습기를 제거해 줘야 됩니다. 욕실에 주로 불에 속하는 양초와 같은 풍수 소품을 활용하는 것 역시 젖은 기운을 제거하는 데 좋은 물건입니다.
둘째, 화분이나 식물을 놓아두면 좋습니다. 오행에서 목의 기운은요, 생명력과 성장 그리고 번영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화분이나 싱싱한 식물은 욕실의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는 그런 도구가 됩니다. 그러나 식물들은 아무데나 두어서는 안 됩니다. 목의 방향인 동쪽 벽면이나 목을 생하는 북쪽 벽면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욕실은요, 밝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야 됩니다. 차고 음습한 공간인 욕실은요, 양의 기운이 가장 필요한 곳입니다. 따라서 현관과 마찬가지로 밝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조명은 밝고 부드러운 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욕실 바닥과 벽면 타일은 또한 밝은 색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나무 소재를 이용한 수납장이나 선반을 놓으면요, 한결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은요, 베이지색처럼 차분한 색들이 적당합니다. 이 밖에도 욕실은 집의 가장 은밀한 공간이므로 노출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 맞은편에 욕실이 배치되어 있다면요, 욕실의 문을 닫아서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로, 샴푸나 린스는요, 도자기나 유리병에 담아둬야 됩니다. 샴푸나 린스를 도자기나 유리병에 담아두면 시각적으로도 보기 좋지만 생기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누 케이스 역시 가급적 도자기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자기 케이스는요, 애정운과 재물운을 상승시켜준다고 봅니다. 욕실은 탁한 수의 기운이 강해서 맑은 수의 기능으로 바꿔주려면 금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금의 기운이 강한 도자기는 수의 기운을 정화시켜 줍니다. 현대에는 집 구조가 옛날과 다르다며 풍수를 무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발복과 개운은요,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그 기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풍수 인테리어는요, 집안 내에서 가구나 소품의 위치를 바꾸거나 설치해서 집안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금만 신경을 쓰면 크게 돈을 들이지 않고도 우리 집안의 재물운을 부르거나 머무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집안의 분위기를 좋게 바꾸는 것은 덤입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시간을 조금 내서 욕실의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기분도 좋아지고 재물복이 넘쳐날 겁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